화상 부위에 얼음을 대면 안, 안 되나요? 화상을 입으면 꼭 병원에 가야 하나요?
어, 내가 굳이 뭐 얘기할 필요가 없겠는데? 대단합니다. 제 유튜브 영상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.
원장님, 혹시 챗GPT 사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나 지금 처음 써봐요.
아, 진짜요?
네.
화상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지 원장님께서 직접 확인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그럼 제가 한번 질문 입력해 볼게요. 저는 화상 전문의 윤천재라고 합니다. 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윤천재님에 대한 정보는 다 한 것 같습니다.
화상 분야에서 활동한 전문가로 보입니다. 특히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전문가 활동과 커뮤니티 참여에 주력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.
아닌데? 꼭 그렇지는 않은데. <laughs> 뭐 어쨌든 뭐 열심히 찾아가지고 이렇게 주네요. 그럼 이제 화상 관련 질문을 해볼까요?
화상을 입었을 때 물집은 터트려야 하나요?
화상을 입었을 때 물집은 일반적으로 터트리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. 일 번 감염 위험 증가 맞습니다. 치유 지연, 이거는 아직도 수포한 액체가 조직 재생에 도움이 된 성분도 있고 방해가 되는 성분도 있어서 이 액체가 도움이 된다는 쪽과 안 된다는 쪽이 분열되어 있습니다. 다 통일되지 않기 때문에 치유가 지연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얘기일 수 있습니다. 함부로 터트릴 경우 흉터가 더 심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좀 잘못될 수 있어요. 터트리지 않고 놔뒀을 때 더 위험한 경우도 생깁니다. 이것도 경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잘못된 정보일 수가 있습니다. 권장하는 응급처치도 나와 있네요. 또 이 물어보려고 했더니 다 얘기해주네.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가 볼까요?
화상 부위에 얼음을 대면 안, 안 되나요?
네, 화상부에 얼음을 직접 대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. 첫 번째는 조직 손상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얼음은 피부 온도를 너무 급격히 낮춰서 이미 손상된 조직에 저온 화상이나 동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어휴, 이거는 아주 정확하네요.
화상 부위가 하얀색인 어떤 상태인가요?
하얗게 보이는 상태는 일반적으로 심부 이 도 화상 또는 삼 도 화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삼 도 화상, 피부가 하얗거나 회색 검게 탄 색상, 삼 도 화상이 보통 그런 색상이죠. 딱딱하고 가죽 같은 느낌이고 통증이 없고 수분 손실과 감염 위험이 크기 때문에 다른 의료 개입이 필요하다. 맞습니다. 심부 이 도 화상도 피부 표면이 창백하거나 하얀 부위와 함께 붉은 반점이 섞여 있습니다. 네, 이게 심부 이 도 화상을 진단하는 데 기준이 됩니다. 정확히 맞네요.
화상 위에 소주를 바르면 어떨까요?
미쳤니 그러나 혹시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소주 바르면 안 됩니다. X. 피부 자극 및 손상 심화. 두 번째는 감염 위험 증가. 세 번째 통증 유발. 제가 말씀드렸죠? 어, 내가 굳이 뭐 얘기할 필요가 없겠는데? 대단합니다.
화상을 입으면 꼭 병원에 가야 하나요?
꼭 가야 하는 화상의 경우 성인 기준 손바닥 두 개 크기 이상. 그래서 이 기준은 어디서 나왔을까? 손바닥 하나 일 퍼센트 생각하시면 돼요. 두 개 면적 이상이면은 이 정도면 가라. 꼭 그런 건 아니죠. 특히 이 도 이상 화상이 면적을 넘는다면 응급처치 후 병원 내원 필수. 네, 뭐 오시는 게 좋습니다. 특수 부위에 생기는 화상, 이거는 정확한 얘기입니다. 깊은 화상이 의심될 때, 불길 속에 있던 경우, 기침, 쉰목소리, 호흡곤란 동반 시 반드시 병원 진료가 필요하다. 맞습니다. 어린이, 노인, 기저질환자가 입은 화상. 네, 이것도 정확히 맞습니다. 병원 안 가도 되는 경우, <laughs> 아, 이것도 나오네요. 제 유튜브 영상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. 예.
화상 입은 후 샤워는 언제 가능한가요?
얕은 일 도 화상, 상처가 벌어지지 않고 물집도 없는 경우 즉시 샤워 가능. 단 뜨거운 물 금지.
당연하겠죠. 햇빛에 탔는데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아프죠. 해보면 압니다. 이도 화상에서는 보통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상처 치유될 때까지는 샤워를 하지 마세요. 방수가 되는 환경이 아니라면은 샤워는 하지 않는 게 좋고, 단 나는 샤워를 너무 꼭 해야 되겠다. 그럴 때 그럼 어떻게 샤워하느냐? 병원 바로 오기 직전에 드레싱을 떼지 말고 그냥 샤워하고 바로 병원으로 오세요. 딱 그렇게 하거든요. 그러면 병원에서 바로 이제 치료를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팁, 꿀팁. 우리가 에이아이로 얻는 정보들은 제가 보기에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맞는 내용인데 간혹가다 좀 약간 차이가 있거나 논란이 있는 내용들을 그냥 사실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하셔야 된다.